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라고 권면이 아니라 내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여러분들 기도가 시작되는 한 해가 2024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시작된 기도가 또 잘 정착이 되고 여러분들 더욱더 뜨거운 기도, 더욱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정착되는 한 해 2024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하여서 여러분들 우리는 기도에 대한 분명한 여러분들 나름대로 정의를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무엇이다? 그렇죠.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뭐다? 필수라는 거예요. 자, 그와 관계되는 구절이 사무엘상 12장 23절이었습니다. 그죠? 사무엘상 12장 23절. 준비 안 됐나요? 예. 제가 오늘은 실수가 너무 많네요. 그죠? 예. 바로 무엇이냐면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 무엇을 범하지 말라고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도를 쉬는 것이 여러분들 왜 죄냐? 기도를 쉬는 것이 왜 죄냐? 기도를 쉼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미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수준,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부어주셔가지고 우리가 영생의 복을 누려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으면은 그 하나님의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수준이 못 된다라는 거예요. 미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 수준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들 기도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여러분들 탈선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면 우리가 미끄러지고 넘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잘 보여주는 성경 인물이 여러분들 누구였죠? 예, 베드로였죠. 베드로. 결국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라고 했는데 베드로가 기도를 했어요, 못했어요? 기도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육신이 너무 피곤해서 기도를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인데 기도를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베드로가 하나님을 쫓아가는데, 예수님을 쫓아가는데 탈선이 돼버린 거예요. 미끄러져 버린 거예요. 낙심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이 이렇게 로마 군병들에게 잡혀가게 될 때 그때 여러분들 베드로도 쫓아갔어요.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굉장히 많은 어떤 그 채찍에 맞으시고 고통을 당하시는 가운데 그 옆에 베드로가 있었는데 이 베드로를 아는 여자 종이 한 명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아, 당신이 저 지금 잡혀간 그 예수라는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여자 종이 지적을 하니까 베드로가 제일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모른다고 했어요. 부인했어요. 두 번째는 또 여자가 물으니까 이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했어요? 결단코 모른다고 했어요. 맹세코 모른다고 했어요. 세 번째, 아니 정말 당신은 저 예수를 쫓아가던 제자가 맞잖아. 갈릴리 사람 맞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갑자기 그랬어야 하던 베드로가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란께 <laughs> 여러분들 이러면서 여러분들 나는 저 사람을 절대 모르고 저 저주받을 사람을 나는 절대 맹세코 모른다 하면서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 뒤에 닭이 여러분들 울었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어떤 말씀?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몇 번 부인하리라? 세 번 부인하리라. 그 말씀이 생각나는 가운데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상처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베드로가 낙심이 되었어요. 어느 정도까지 낙심이 되었느냐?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예루살렘에서 봤다라는 거예요. 그 두려워 떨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벽을 뚫고 쑥 들어오셨다라는 거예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예수님이 고초당할 때 베드로 자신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는, 저주하고 모른다고 했던 것이 세 번 부인했던 것이 생각나는 가운데 낙심이 되어서 결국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고 어디로 가버렸던 거예요? 고향인 갈릴리로 가버렸다라는 거예요. 너무 예수님 앞에 서려고 하니까 낯짝이 뜨거워가지고 도저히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 베드로가 탈선해 버렸어요. 미끄러져서 넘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하지 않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여러분들 미끄러져서 넘어지고 낙심해 있는 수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깨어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정말 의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대항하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여러분들 공격적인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누구처럼? 가룟 유다처럼. 가룟 유다가 여러분들 예수님을 3년 반 동안이나 쫓아다녔는데 결국은 그 예수님을 파는 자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렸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을 대하여서 반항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모두 다 여러분들 기도를 쉬는 가운데, 기도를 하지 않는 가운데 우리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어떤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이 되는 거예요. 성도다운 성도다운 성도가 되는 것이고 교회다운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기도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신실하게 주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여러분들 제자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그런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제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여러분들 대적하는 자가 되겠습니까? 마귀를 대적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세상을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승리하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기도하는 자가 여러분들 바로 기도하지 않을 때 이런 죄를 범하게 되지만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여러분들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는 데 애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뭐다? 필수라는 거예요. 안 하면 안 돼요. 하셔야 돼요. 안 하면 여러분들 정말 미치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대하여서 대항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어떻게든 <clears throat> 기도가 시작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이 기도가 시작되기 위하여서 장애물을 하나 넘어야 되는데 그 장애물이 바로 뭐냐면은 기도는 절대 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무엇이 아니다? 의무가 아니다. 의무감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의무감으로 이 기도를 하려고 노력하는 그 어떤 그 시작이 어디로부터 시작되느냐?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세시대 때 이 수도원에서부터 자꾸 기도해야 된다, 기도를 강조하다 보니까 기도가 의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퀴즈 하나 낼게요. 선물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5번 만에 맞춰야 돼요. 자, 여러분들 중세시대 때 수도원에서는 여러분들 수도원에서는 하루에 기도를 몇 번 했을까요?
세 번 위에. 에? 5번 위에. 에? 12번 밑, 15번 밑에. 에? 7번 위에. 8번 누구? <laughs> 우리 김다미 집사님 이제 선물 드릴게요. <laughs> 하루에 몇 번? 8번 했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중세시대 때 수도원의 기도표인데요. 좀 굉장히 희미하죠, 여러분들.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한번 알아봤는데요. 새벽 2시에서 3시 사이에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하루 2시에서 3시 사이. 그러니까 새벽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만 새벽 기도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몇 시에 기도했냐 하면은 6시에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해 뜰 때. 그 다음에 또 언제 했냐 하면은 9시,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그러면 지금 몇 번 한 거예요? 3번이잖아요. 그리고 정오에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후 3시에 기도를 했고요. 자, 해질 때쯤 기도를 했고요. 밤 9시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빠지는데 어디가 빠졌을까? 아, 아침 6시가 빠졌네요. 새벽녘에, 그죠? 6시. 그래서 여러분 하루에 8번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왜 중세시대에 기도원들은 하루에 8번 했느냐 하면은 시편 119편 164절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합니다. 시작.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하루에 몇 번? 그럼 8번인데 한 번은 어디 있느냐? 자, 119편 62절에 나와 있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몇 시예요? 밤중에. 그래서 새벽 2시에서 3시 사이에. 그래서 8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씀 때문에 수도원에서는 하루 8번 그렇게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하루 8번의 기도를 여러분 하는 가운데 이게 자칫 의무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의무가 되고 형식이 되는 가운데 기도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시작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는 의무가 절대 아닙니다. 기도는 여러분들 선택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기도를 즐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즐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기도가 특권이라고 믿으셔야 돼요. 뭐라고요, 여러분들? 특권. 자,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1절에 여러분들 이 기도가 특권임을 보여줍니다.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그죠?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뭐라고요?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면 누구에게로 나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여러분들? 좋은 것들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뭐 할 때, 구할 때, 기도할 때 좋은 것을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결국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에게 가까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아시다시피 저는 자녀가 없잖아요. 그러는 가운데 주일학교 친구들이 참 저를 많이 좋아해 줘요. <laughs> 그 이유가 과자를 많이 줘서겠죠. 이제는 이랬거나 저랬거나 아이들이 가끔은 과자 못 줄 때도 있는데 일단 무조건 목사님한테 안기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목사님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아버지는 여러분들 자녀가 아버지를 찾는 그 자체가 여러분들 기쁨입니다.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더 많이 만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하루에 한 번 아니면 일주일에 주일날 예배 드리면서 한 번 만나게 될 때 그 관계가 친밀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친밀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정말 자주 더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관계로 인정을 받으시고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시고 그 가운데 여러분들 어떤 유혹에도 여러분들 넉넉히 이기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은 누구에게 가까이 가는 거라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더 많이 가까이 나아가는 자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여러분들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20절에 보면요, 에베소서 3장 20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들 좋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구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때론 미처 우리가 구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신다고요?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기도의 특권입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 기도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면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자꾸 기도 시간 줄여야 되겠어요? 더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신다고요? 좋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주신 것이에요? 더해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는 의무가 아니라 기도는 뭐다? 특권이다. 뭐다? 특권이다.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기도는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특별한 권리예요. 아무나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도 시간이 즐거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 맞죠? 근데 왜 우리 보고 기도하라 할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면 우리를 사랑하면 알아서 다 주시면 되지. 그 이유가 바로 뭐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한 것을 주시게 될 때, 응답 받게 될 때, 아, 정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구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구나. 할렐루야. 그걸 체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체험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욱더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여러분들 크고 놀라운 역사에 동참하게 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을 맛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한복음 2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물로 무엇을 만드셔요? 포도주로 만드시잖아요. 자, 그때 여러분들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을 아는 사람은 잔치 자리에 있는 손님들이 여러분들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 걸 알까요? 아니면은 물 떠온 하인들이 알까요? 물 떠온 하인들이 알아요. 그냥 잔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처음 나왔던 포도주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즐기고 여러분들 그걸로 끝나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띵한 것뿐이에요. 아, 우리 <laughs> 귀한 성도님들은 절대 알코올하고 안 친하셨구나. <laughs> 여러분들 그거예요. 그런데 물 떠온 하인들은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분명히 자기들이 물 항아리 6에 가득가득 채운 건 무엇을 채웠던 거예요? 물을 채웠던 거예요. 그리고 떠서 갖다 주라고 했을 때 그 뜬 것은 바로 여러분들 포도주였을까요? 물이었을까요? 물이었어요. 그런데 가는 중간에 그 포도주가 어떻게, 물이 어떻게 됐습니까? 포도주로 변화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누구는 아는 거예요? 물 떠온 하인들은 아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비밀을 간직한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여러분들 축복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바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는 특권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난 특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 기도를 통하여서 놀라운 여러분들 이 복과 은혜의 비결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거예요. 축복의 비밀을 깨닫는 거예요. 그 가운데 우리가 여러분들 더욱더 즐겁게 기뻐하며 신앙생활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기도를 특권으로 고백하시고, 기도는 여러분들 놀라운 하늘의 비밀을 여러분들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기도를 더욱더 즐거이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통장 오늘 다 받으셨어요? 예, 다 받으셨고, 못 받은 분은 구역장을 통해서 꼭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꼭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부터 한다고요? 3월 10일이면 여러분들 다음 주 주일이죠. 그럼 이번 한 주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 예행 연습해 보세요. 기도의 칸이 여러분들 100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 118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부터 이번 주에 한번 연습해 보세요. 연습해 보셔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기도의 유익을 누리고 여러분들 더욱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면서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래서 좋은 것을 받는 기도의 특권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기도로 함께 동역하는 가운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비밀한 것을 미리 깨닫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옆에 분하고 다시 한번 결단하면서 인사합시다. 시작. 할렐루야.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